많은 백스님들이 좋아해 주시는 제 패션 컨텐츠, 정말 오랜만에 가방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40대가 들면 정말 예쁜 가방이라고 생각했던 였거든요. 벌킨 켈리 아니고요. 그 외 에르메스 가방 중에서 디자인, 실용성, 가격까지 다 고려했을 때 최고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사서 평생 들 좋은 가방 하나 제대로 투자해보자 하시는 백스님들, 오늘 제가 제대로 합리화시켜드리겠습니다. Stay tuned! 제가 가장 최근에 드린 린디 26 사이즈입니다. 항상 이 가방은 너무 잘 만들었다, 참 예쁘다 싶으면서도 20, 30대에는 이상하게 안 끌리더라고요. 어릴 때 고상하게 클래식 가방 들겠다 요 느낌보다는 어르신 가방인데 젊고 세련되게 잘 만들었다 요 느낌? 그래서 늘 이 가방은 40대 돼서 사면 참 좋겠다 싶어서 이제야 처음 장만하게 된 린디입니다. 구석구석 너무 잘 만들어서 반했어. 진짜 가까이 보시면 이런 마감, 가죽이나 컬러, 이런 곡선 처리, 이런 모양새 하며 너무 잘 만들었어요. 벌킨이나 켈리는 아무래도 이렇게 쉐입이 딱 잡혀있고 힘줄 때 드는 가방 느낌이 강하다면, 린디는 이렇게 자연스레 생기는 굴곡 때문에 힘 빼고 편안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손잡이가 양쪽으로 있어서 tote로도 들기 좋고, 양손 손잡이에 달려있는 스트랩으로 이렇게 숄더백도 가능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추리닝부터 캐주얼, 오피스룩, 정장까지 어떤 아웃핏을 생각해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그런 편안한 바이브가 있어요. 에르메스인데 데일리 백 느낌이 강하다. 요게 최대 강점인 것 같습니다.
린디는 미니, 26, 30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하나만 딱 골라주세요 하면 26 사이즈 하세요. 키가 크고 작고 나 뚱뚱하고 말랐고 다 상관없이 26 사이즈가 다 잘 어울려요. 요즘 에르메스 가방들이 전반적으로 미니 사이즈가 인기가 제일 많죠. 린디 미니. 제가 예전 시어머니 생신 때 린디 30을 염두하고 매장에 모시고 갔어요. 저희 어머니 키도 크시고 풍채도 좀 있으시고, 근데 30 사이즈 딱 매셨는데 안 예쁘더라고요. 되게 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26 사이즈로 사드렸는데 엄청 잘 드세요. 그리고 누가 미니나 30 사이즈를 맨 걸 보고 예쁘다고 느껴본 적이 진짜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컨스탄스 24도 마찬가지.
일단 이 가방이 보부상 가방 용도도 아닐 뿐더러 26도 수납력이 충분하거든요. 보통 린디는 스위프트, 클레망스, 에버컬러 이렇게 세 가지 가죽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스위프트는 가장 매끈하고 고급스러운 가죽, 클레망스는 가죽 결, 그레인이 잘 보이고 관리가 편해서 캐주얼한 느낌, 그리고 에버컬러는 이 두 가죽의 장점을 잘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제 가방은 클레망스 가죽이고요. 많은 분들이 에르메스 가방 하면 딱 떠올리기 쉬운 토고랑 되게 비슷한 가죽인데 토고보다 더 그레인이 큼직하고 가죽이 더 말랑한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린디가 유연한 쉐입이다 보니까 탄탄한 토고가 아닌 좀 더 부드러운 클레망스를 쓰는 게 아닐까 싶고요. 제일 고급스럽기는 그레인 없이 깐달걀 같은 스위프트가 이쁘긴 하죠. 샤넬로 치면 램스킨이 캐비어보다 훨씬 고급진 느낌인 것처럼요. 사실 제 1순위는 에버컬러 가죽이었는데요. 스위프트보다는 덜 부담스럽고 클레망스보다는 더 매끈해서 해피 미디움 느낌? 이 가방 컬러는 에르메스 클래식 컬러 중에 하나인 에토프 컬러고요. 미국에서 이튜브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대부분의 가방이 가방 컬러랑 동일한 스티치를 해서 잘 드러나질 않는데 에토프는 이렇게 스티치 컬러가 드러나는 게 특징입니다. 가방 살 때 이제 비밀의 방에 딱 들어갔는데 린디 26 사이즈 에버컬러, 이게 제 1순위 요청사항. 여기에 블루 계열 무슨 new 컬러인 것 같았어요. 네, 은장 조합을 딱 보여주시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이 은장을 훨씬 더 선호한대요. 레알? 에버컬러 매끈한 가죽에 이 하늘색 발색이 얼마나 예뻤겠어요. 거기에 이제 이게 쿨 톤이니까 은장도 조합이 참 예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옛날에 에르메스 전설의 컬러 중에 하나인 블루진, 그 컬러 가방을 들어왔는데 이거 쉽지 않아요. <laughs> 눈으로 봐서 예쁜 거 둘째치고 활용도가 쉽지 않다. 그리고 제가 파스텔 계열 컬러를 좋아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다른 옵션을 요청했더니 요 조합 에토프 컬러의 금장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일단 뭐 에르메스 클래식 컬러 군단 중 하나고, 전 금장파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했죠. <laughs> 물론 컬러부터 하드웨어 다 내 맘에 드는 거 고르면 좋겠지만 보통 셀러가 보여주는 옵션 중에서 yes, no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의 쉬운 선택을 위해서 크게 나눠보자면 쿨 톤 컬러에는 은장, 웜 톤에는 금장이 좋고요. 캐주얼한 느낌에는 은장이, 고급스러운 느낌 더하기는 금장이 좋더라. 제일 중요한 건 그 가방 컬러랑 하드웨어 컬러의 궁합이더라. 오늘 이렇게 제 구매 경험을 바탕으로 왜 린디를 샀는지 연유부터 가방 디자인이나 착용감, 사이즈, 가죽, 컬러, 하드웨어까지 두루두루 설파해봤는데요. 백스님 wishlist 등록에 성공했을까요? <laughs> 에르메스 가방들 중에 디자인적으로 너무 재미없거나 혹은 과하지 않고 캐주얼부터 정장까지 데일리 백으로 편하게 들기 좋으며 트렌드 안 타는 클래식한 가방으로 지금 사서 평생 들 수 있는 가방, 그래서 40대에 욕심 부려볼 만한 가방으로 아주 이상적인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가방 제대로 하나 장만해볼까 고민하시는 백스님들께 좋은 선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는 40대에 추천하는 가방 몇 가지 콕 집어서 가져와 볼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사랑을 좋댓구알멤으로 많이 많이 표현해주세요. 바이.